안녕하세요. 부산 북구 화명동에 위치한 구해줘아파트닷컴 협력업체 경남부동산입니다. 오늘 소개할 아파트는 화명동에서 2022년 7월 15일 사용 승인된 플리체비스타동원3차 아파트입니다. 플리체비스타동원3차는 38, 59, 73, 84제곱미터로 총 6개 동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단지 바로 옆에는 화명초등학교가 3분 이내에 위치하고 있으며 중학교, 고등학교, 지하철, 학원, 병원 등은 도보 15분 이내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화명동은 1966년부터 아파트가 입주하여 주거지역으로 완전 자리 잡고 있으며 플리체비스타동원3차에서 동네로 연결된 산성터널은 5분 이내에 진입 가능하며 남해 고속도로 진입은 10분 이내에 가능합니다. 부산 북구 화명동 아파트 전문 경남부동산은 고객의 입장에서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